주님 메시지. 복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라. 너희에게 복 주시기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경배하라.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신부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노라. 소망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너희 신랑 예수님께서 오늘도 너희를 사랑하시노라. 나의 신부들아, 내가 너희를 그리워하는구나. 이제도 영원토록 함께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을 소망하면서 너희 모든 마음과 사랑을 주께 드리기를 원하노라. 힘겨운 영적 싸움이 이제 곧 끝나가고 너희 나의 신부들은 영원한 나의 사랑을 받으며 행복한 천국의 삶을 살게 되리니 조금만 더 인내하고 모든 일에 기뻐하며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을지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신부 한 영혼 영혼을 축복하시기 원하시노라. 너희가 처한 그 모든 환경과 상황 속에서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나니 오늘도 순복함으로 나올지어다. 너희 영이 내 안에서 새로워지며 악한 모든 것들이 제하여지고 거룩한 나의 영으로서 새롭게 되어 나의 아름다운 신부로 단장되기 원하나니 내가 너희를 새롭게 하여 주리라. 아름다운 신부로 단장시켜 주리라. 너희가 이 세상에 그 무엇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나를 사랑하고 소원하였으니 내가 너희 바라던 그대로 너희에게 갚아줄 것이니라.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는 나의 신부들이여, 너희가 나를 몹시 그리워하고 만나기를 소망하나니 내가 나의 신부들을 참으로 기뻐하노라.
너희 삶 속에 내가 항상 함께 동행하며 너희 삶을 이끌어 줄 것이니 너희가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영적 싸움을 승리하여서 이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기를 원하노라. 너희가 좁은 길을 끝까지 달려가기를 원하나니 내가 너희와 함께 동행하며 너희와 함께 가리니 애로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나를 따라올지니라. 그 길은 생명의 길이요 승리의 길이나니 천국으로 이끄는 삶이로다. 너희가 이 세상의 것을 포기하고 너희 모든 욕심을 포기하고 오직 나만을 원하며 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였나니 너희는 큰 기쁨을 맛보게 되리라. 너희가 이제는 크고 강한 믿음으로 악한 모든 것을 이길 힘이 생겼나니 남은 시간도 넉넉히 승리하는 신부들이 될지어다. 아버지께서 너희를 크게 기뻐하시고 환영하여 주시리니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을 기대하노라. 나는 너희를 참으로 격려하여 주고 위로하여 주고 또 무한 축복하여 주기 원하나니 너희가 이제 나와 같은 삶을 살기를 축복하노라. 영화로운 삶을 꿈꾸며 너희 마지막 고난도 잘 극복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아름답게 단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너희가 단련됨이 없이 어찌 아름다운 영혼으로 승화되겠느냐. 너희는 그 고난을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이겨낼지어다. 나의 택한 나의 신부들이 고난을 통하여 아름다워지나니 이제 너희 영혼이 더러운 불순물들이 제거되고 정금 같은 순전한 금 같은 믿음으로 아름다운 형상으로 변화될 것이니 나는 너희를 참으로 나의 신부로 맞이할 것이니라.
이 세상의 것에 속지 말고 더러운 것들을 너희 영혼에 끌어들이지 말고 더럽고 추악한 모든 것들을 부지런히 제거할지어다. 아름다운 신부되는 비결을 알았으니 그렇게 너희가 너희 자신을 잘 관리하고 거룩하고 흠 없는 아름다운 신부로 잘 단장하여서 나를 기쁘게 하는 신부로 나를 만나기를 원하노라. 그 날에 너희가 환호성을 지르며 기쁨과 감사함으로 나에게 나아오는 그 모습을 기대하노라. 이제껏 여기까지 잘 왔으니 뒤로 물러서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실패하지 말고 반드시 승리하여서 그날에 모두 나를 만나기를 축복하노라. 샬롬. 아멘.